예쁘게 건강하게 살자.
무서워서?
좀 죽기 싫어요.
응. 왜?
좀 계속 살면 좋은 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응, 응,
죽으면 계속 평생 무덤에서 살아야 되니까 죽은 것도 어쨌든 사는 거예요.
응, 음,
어디 곳곳에 있으니까.
음,
어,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음,
그 다음 그 찾 가족들은
음, 음,
어 가족들이 가족들이 건강 살면 되는데 건강히 안 살면 그냥 죽을 수밖에 없고 저는 전 친구 어, 엄마랑 아빠랑 가족이랑 슬퍼하는 게 너무 싫어요.
음, 음,
그러니까 전 죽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어쨌든 전 죽고 싶지 않아요. 저. 근데 죽어야 되니까 저도 슬픈 거죠.
음,
아빠도 그렇게 생각해요?
아, 죽는 건 누구나 다 싫어해, 유준아. 너만 싫은 게, 유준이만 싫은 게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다 싫어하고, 무서워하고 하지. 음, 본능이야, 유준아, 본능. 누구나 가지고 있는. 죽음을 피하고자 하는. 근데, 마지막은 피할 수 없어, 무조건. 다. 다 그쪽을 향해 가. 그래서, 아빠가 아까 얘기했지만, 그거를 왜 죽어야 하지? 아, 영원히 살 수는 없나? 그래서 결국에는 다 죽잖아. 그래서 딱 그거를, 그래, 죽는다는 걸 다 인정하고, 아, 그러면은 어떻게 살아야지 죽어도 후회 없이 죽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 사람들은. 어차피 죽을 수밖에 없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 라는 고민을 사람들은 엄청 많이 해.
아빠는 죽기 싫은 이유가 뭐예요?
아빠? 음, 글쎄,
근데 이렇게 딱 질문 받으니까 되게 생각이 한 번도 우리가 이거를 생각해 본 적이 없잖아.
어렵다. 나는 있지. 난 많지. 난 많은데.
그치. 내가 죽기 싫은 이유?
전 아까 얘기했.
엄마는 아직 유준이가 애기라서 안 돼. 엄마가 죽으면.
지금은 안 죽죠.
그건 언젠간 죽겠지. 저 멀리에.
엄마는 외로울 것 같아. 엄마 죽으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두고 나 혼자 이렇게 죽으면 외롭고 슬프고 남겨진 아빠랑 유준이도 슬퍼할 거고 그래서 엄마 죽기 싫은 이유야, 그게.
아니요.
어렵다. 아직 하고 싶은 게 많아. 아직은.
못 해본 것도 많고.
아, 나보단 엄마 아빠랑 가족이 더 착하네. 어,
유준이가. 그거 갑자기, 아까 그래서 그래, 유준아? 잠깐 엄마 아빠 없어졌을 때를 생각해서 그래? 아까 그 엄마 그 잠깐 나갔다 왔을 때 유준이 울어서 그때 그것 때문에 지금 그런 생각하는 거야?
네.
그래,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네. 아빠도 만약에, 당장 만약에 죽는다고 하면은 유준이랑 엄마가 제일 걱정될 것 같긴 하다.
전 엄마 아빠 가족이 제일 걱정이에요.
아이고, 이뻐. 어떡해.
그리고 친구들이랑 선생님.
<laughs> 우리 아프지 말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밥도 골고루 먹어서 건강해지자.
그래, 네.
네. 찬성하겠습니다. 에?
네, 찬성하세요.
응?
네, 찬성하세요. 아, 이거, 이모부한테 아빠가 한 적 얘기한 적 있는데, 영원히 죽지 않고 사는 방법.
무슨 크니워브?
작은 이모부.
언제요?
맞죠?
위인이 되면 돼, 위인. 이게 죽는다고, 이게 몸, 뭐, 이렇게 숨이 멎는다고 죽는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도 많아. 물리적 죽음이 죽음이 아니라는 거지. 이게 사람들 기억에서 잊혀지면 그게 진짜 죽음이라고
맞아.
말을 하더라고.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 지금 유진이가 아는 세종대왕, 이순신 장군, 방금 본 유관순 누나,
안중근에서.
안중근 의사, 이런 사람들은 죽었어, 안 죽었어?
죽었어.
죽었는데도 지금 다 알지, 유준이가.
모르는 사람도 없잖아.
유준이가 나중에 커서 아이를 낳아도 다 알려줄 거잖아, 유준이가. 세종대왕, 이순신 장군. 알려줄 거잖아.
네.
그러면은 그 또 유준이 아들은 유준이 아들한테 또 계속 알려주겠네?
네.
이 사람들은 잊혀질까? 잊어버릴까, 이 사람들을? 사람들이?
아니요.
계속 기억하겠지. 만약에 계속 기억하는 게 살아있는 거라고 한다면 이 사람들은 영원히 살 수 있을까? 대한민국 사람이 살아있는 한 계속 기억되지 않을까?
위인이 되면 계속 살아있을 수 있지 않을까? 이순신 장군처럼, 세종대왕처럼.
안녕은
응,
유관순.
맞아. 훌륭한 사람이 되면, 사람들이 기억해주는 사람이 되면 오래 살 수 있겠다. 근데 그런 사람들은 있잖아, 유준아. 죽는 걸 두려워하지 않았어.
왜요?
그거보다, 죽는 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었거든.
아, 제가 아는 게 딱 생각이 들어왔어요. 저 한번 말해봐도 돼요?
응,
사람 살리는 거.
맞아. 자기 목숨보다 다른 사람 목숨이 더 중요했거든. 여러 사람들의 목숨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자기가 죽는 거 알면서도
사람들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행동했던 거지. 유준이도 훌륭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
그때는 그런 색연필 같은 게 없었어요?
응?
연필 같은 건 연필은 있었을 것 같아요.
응. 있었겠지?
근데 왜 안중근에서 피로했어요?
그게 유준아 피로 쓰면 뭐 뭐라고 하지?
네.
그 결심이 그러니까 목숨을 건 결심처럼 딱 그런 표시야. 피로 썼다는 것 자체. 유준이가 피를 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 손에 몸에서 상처가 나야 되지.
네.
그 아픈 거 참고도 지금 거기다 쓴 거잖아. 피로.
그냥 손을 자르는 게 아니라
어, 음. 아, 왜 손가락까지 잘랐냐?
네.
그게 그런 의지야.
그냥 칼로
어.
조금만.
조금만 하면 유준아 조금 아프겠지.
네.
그러면은 이게 그게 그래도 피는 나겠지, 그치?
그래도 피는 나잖아.
근데 그게 손가락 조금 상처낸 정도의 의지 가지고는 큰 사람들을 구하는 일을 할 수 없었다 이거지. 손가락을 자를 수 있을 정도의 의지, 그걸 보여주고자 그렇게 했던 거지. 그만큼 나는 이걸 이렇게 내 손가락으로 자를 만큼 내 결심은 대단한 거야. 그리고 나는 자랑은 아니야, 유준아.
무슨 자랑 같은데.
자랑이 아니고 그걸 자신한테 얘기하는 거야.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 자랑하는 게 아니라 나 자신한테 하는 거야, 유준아. 말로 다른 사람 내뱉는 게 아니고 나 스스로한테. 속으로 말할 수 있지, 유준이도. 그렇게 말한 거야. 나는 이거를 자름으로써 내 의지는 이 정도다. 스스로한테 말하는 거야, 유준아.
근데 안경한 의사 손가락 자르는 게 얼마나 아픈 건지도 모르고 그냥 잘라버린 거, 그건 좀 그렇지 않아요?
얼마나 아픈지 알고 자른 거야, 유준아. 모르고 잘랐겠어? 알고 자른 거예요.
얼마나 아픈데요?
얼마나 아픈지는 유준이가 상상이 돼? 유준이가 생각할 때 얼마나 아플 것 같아?
모르겠어요.
유준이가 지금까지 아팠던 것 중에 제일 아팠던 게 뭐야? 딱히 딱 생각나는 게 없을 수도 있겠다. 어찌됐건 많이 아프지.